강동구 둔촌동 건물은 오 호선 둔촌동역에서 도보 칠 분 거리 이내이며 양재대로 이면 코너에 위치한 근린생활시설 주택 건물 입니다 둔촌동 건물의 대지 면적은 백팔십칠 점 팔 제곱미터이며 건물 연면적은 이백구십 점 일삼 제곱미터이고 천구백팔십이 년 건축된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건물이며 방향은 주된 출입구 기준으로 북동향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육백일만 오천 원이며 토지분 공시지가 합계 금액은 십일억 이천구백육십이만 원입니다. 둔촌동역 건물의 용도지역은 삼 종 일반주거지역이며 건물의 주용도는 근린생활시설 주택입니다. 사용목적은 임대수익용입니다. 매매금액은 이십육억 원이고 물건번호는 에이 구사사입니다.